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12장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시죠. 자, 8절의 말씀 오늘 공부하실 차례입니다. 자, 교재는 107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111페이지에 30번 단어부터 오늘 공부하실 부분을 참고하십시오. 자, 8절 말씀 들어가실 텐데요. 베드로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인데 아주 잠을 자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는데 옆구리를 자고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냅다 지르면서 서둘러 일어나시오. 그랬더니 손에서 쇠사슬이 벗겨져 떨어졌다라고 하는 부분이 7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8절 말씀 계속되는 천사의 말이 연결됩니다. 御使いは彼に言った. 하나님의 천사는 彼に 베드로에게 말했다. 帯を締めて. 자, 기본형은 締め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매다, 묶다라는 동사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동사가 나올 때는 물론 뭐 동사를 하나만 가지고도 해석하실 수 있겠으나 이렇게 명사와 같이 합쳐질 때는 이렇게 한꺼번에 보시는 게 좋으세요. 帯を締める 띠를 매다. 履物履きなさい.履物 신발입니다. 履きなさい는 履く라는 동사가 있어요. 신다, 입다 이런 동사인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입다라는 동사는 이런 한자를 써서 着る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입다라는 동사죠. 자, 그 다음에 履く라는 동사는 지금 한문은 등장되지 않았지만 이 한자는 요 발불 리자를 써서 이렇게 쓰는 履く가 있습니다. 자, 履く라는 동사도 경우에 따라서는 입다도 되고 신다도 됩니다. 앞에 있는 着る라는 동사는 입다라는 동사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동사를 보통 비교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보통 옷 같은 거나 신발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 着る라는 동사는 보통 웃도리 상의 부분을 입을 때 사용하고 履く라는 동사는 밑에 보통 하의를 입을 때 사용합니다. ズボンを履く, スカートを履く 이런 식으로 바지를 입다, 스커트를 입다. 그 다음에 靴を履く, 신발을 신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着る라는 동사와 履く라는 동사는 이렇게 의상과 신발에만 주로 적용을 많이 하고 그 밖에 장신구들 있죠. 예를 들면 모자라든가 또 선글라스라든가 안경이라든가 뭐 반지라든가 넥타이라든가 벨트라든가 시계라든가 등등 이런 장신구들은 또 그 명사에 따라서 동사들이 전부 달리 쓰이므로 그런 것들은 또 별도로 따로 묶어서 암기해 주셔야 돼요. 동사들이 참 다양하죠. 履物履きなさい 신발을 신으시오.
ペテロがその通りにするとその通りに 한꺼번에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대로 すると 하자 또는 했더니 御使いはまた言った. 하나님의 천사는 또 얘기했다. 上着を着て. 자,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着て라는 동사 나왔죠? 着る라는 동사 입다라는 말입니다. 上着는 상의 또는 웃도리죠. 상의를 입고 私についてきなさい. 여기서 자칫 잘못 보시게 되면 명사 について 이런 꼴대로 보셔서 뭐뭇에 대하여 이렇게 될 것처럼 모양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게 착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私に에서 이번에는 여기서 끊으셔야 되고 ついて는 요 뒤에 나와 있는 이 来る라는 동사와 같이 합쳐서 이번에는 요걸 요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ついてくる라는 말을 따라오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에서 に라는 조사에서 이번에는 한번 끊고 뒤에 동사를 붙여서 따로 보셔야 된다는 점. 그래야지만 해석이 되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8절 말씀 정리하실게요. 御使いは彼に言った。帯を締めて履物を履きなさい。ペテロがその通りにすると、御使いはまた言った。上着を着て私についてきなさい。 8절 말씀 해석하고 정리하시죠. 하나님의 천사는 베드로에게 말을 했다. 띠를 매고 신발을 신으시오. 베드로가 그대로 하자 하나님의 천사는 또 얘기했다. 상의를 입고 나를 따라오시오. 자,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9절 말씀으로 가보실게요. 자, 9절 말씀. そこで 그래서 ペテロは外に出て. 그래서 베드로는 밖으로 나와서, 여기서 밖이라는 것은 아직 감옥을 나가서 바깥에 길로 나갔다는 소리가 아니고 일단 감옥문만 빠져나와서 밖으로 나왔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는 밖으로 나와서 御使いについていった. 자, ついていく입니다. 아까 요 ついて도요. 앞에 있는 조사하고 붙이지 마세요. 하나님의 천사를 ついていく 따라갔다. 아까는 ついてくる는 따라오다가 되고 ついていく는 따라가다가 됩니다. 彼には御使いがしていることが現実だとは思えず、彼には 여기서 に라는 조사는 직역을 하면 누구누구에게, 그에게는, 여기서 彼는 바로 베드로입니다. 御使いがしていることが 하나님의 천사가 하고 있는 일이 現実とは思えず. 자, 여기서 한 가지 잠깐 보시면, 자, 何々と思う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뭐뭐라고 思う 생각하다라는 뜻이죠. 이 思う라는 동사가 1그룹의 5단 동사인데 이 맨 끝에 있는 이 어미의 우라고 생겨져 있는 어미를 에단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렇게 하고 る라고 하는 이 말을 한번 붙여봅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 있는 어간까지 합쳐서 읽어보면 思える라고 하는 걸로 바뀐 거예요. 이 思える라고 바뀌면 1그룹의 5단 동사가 2그룹의 하일단 동사처럼 바뀌었죠. 자, 이렇게 바뀌면 우리는 이것을 가능동사 만드는 법으로 간주하는 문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일단 동사로 바꿔놓고 る를 띄어내고 ない라는 말을 붙여보시면 가능으로 아까 해석한다고 했으니까 생각하다라는 말이 가능이 되면 생각할 수 있다가 될 것이고 る를 지우고 ない를 붙였으니 생각할 수 없다가 됐겠죠. 그런데 ない라는 말과 같은 말이 무엇이에요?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이 ず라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ず는 ない와 같은 말입니다. 부정을 뜻하죠. 자, 그래서 思えず, 요 え라는 말은 가능동사 이 え라는 말로 바뀌어준 표현입니다. 그래서 생각하지 않고가 아니라 생각할 수 없고로 해석하셔야 돼요. 現実는 현실, と라는 말은 뭐뭐라고. 그런데 중간에 は라는 조사가 하나 더 삽입됐어요. 현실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고 幻を見ているのだと思っていた. 幻는 환영 또는 환상을 見ているのだ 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이 思って는 원래 원동사 思う라는 동사에서 나온 것입니다. 뒤에 부분은 가능으로 바뀐 거 아니고요. 원동사에서 그냥 음편만 발생시켜준 모양입니다. 자, 9절의 말씀입니다. 자, 9절 말씀 정리하실게요. そこでペテロは外に出て、御使いについていった。彼には御使いがしていることが現実とは思えず、幻を見ているのだと思っていた。 그래서 베드로는 일단 감옥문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천사를 따라갔다. 彼には 그에게는, 이 말을 조금 의역하면 그로서는, 베드로로서는 하나님의 천사가 하고 있는 일이 현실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었고 환상을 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자, 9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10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10절 말씀입니다. 彼らが 그들이, ら는 복수를 가리킵니다. 베드로와 지금 천사가 두 사람이니까 복수로 썼어요. 그들이 第一第二の営所通り, 이 営所라고 하는 말은 명사로서 초소입니다. 근데 저희 개역개정에서는 파수라고 나왔더라고요. 저는 그냥 성경대로 여기 일본어 성경대로 그냥 해석할게요. 제1 첫 번째, 제2 두 번째의 초소를 通り. 자, 기본형은 通る 어디 어디를 지나다. 그래서 제1, 제2 초소를 지나서 町に通じる鉄の門まで来ると. 자, 町に通じる. 자, 여기서 通じる라고 하는 동사는 어디 어디로 통하다, 어디 어디로 연결되다 라고 하는 동사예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나와는 한자는 도라고 읽었고 이번에 나오는 한자는 즈라고 읽었어요. 뒤에 나오는 오쿠리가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쿠리가나가 달라지면 한자를 읽어주는 후리가나도 달라진다 그랬었죠. 당연히 뜻도 달라집니다. 마을로 통하는, 마을로 연결이 되는 鉄の門まで来ると,鉄の門 철문, まで는 까지 오자 또는 왔더니 뭔가 그 철문이 一人でに開いた. 이 一人でに라는 단어는 한 단어입니다. 부사로서 저절로 자연히라는 말입니다. 開いた는 기본형이 開く라는 열리다라는 동사의 과거 시제. 여기까지 문장 하나 끊어졌으니 여기서 잠깐만 끊을게요. 彼らが第一第二の営所通り町に通じる鉄の門まで来ると門が一人でに開いた. 그들이 베드로와 천사가 제 첫 번째, 제 두 번째 초소를 지나서 마을로 연결이 되는 철문까지 오자 그 철문이 스스로 저절로 열렸다. 10절의 첫 번째 문장이었고요. 자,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보시면 彼らが外に出て. 자, 그들이 여기서 이번에 外는요. 아까 나와는 外하고는 달라요. 아까는 감옥문 바깥에만 그냥 나왔다는 소리고 이번에 外는 이제 마을 바깥으로 나오는 그 外를 가리킵니다. 그들이 마을 바깥으로 나와서 一つの通りを進んでいった. 자, 여기서 通り라고 하는 말은 아까도 나왔던 동사 通る라고 하는 동사에 지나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ます형입니다. 자, 동사의 ます형은 용법이 다양하다고 했죠. 이번에 나와 있는 通る의 ます형 通り라는 명사는 길거리 또는 거리로 해석합니다. 하나의 거리를 進んでいった. 자, 기본형은 進む, 나아가다, 앞서가다, 나아갔다, 있다까지 해석 묶으셔도 괜찮으세요. すると 그러자, すぐに 바로, 御使いは彼から離れた. 자, 기본형은 離れる라고 하는 동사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어에는 참 여러 가지 뜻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동사라는 품사는 어렵죠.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것 중에서 제가 해당 사항 있는 것만 말씀을 드리니까 항상 그 뜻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세요. 자, 여기서 離れる는 떠나다, 벗어나다 이러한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자, 여기서부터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彼らは外に出て一つの通りを進んでいった。するとすぐに御使いは彼から離れた. 그들이 베드로와 천사가 바깥으로 나와서 하나의 거리를 나아갔다. 그러자 바로 하나님의 천사는 베드로로부터 벗어났다. 떠났다. 베드로에게서 떠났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읽기 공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쿠도라마 세이쇼라고 해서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 받는 게 있거든요. 거기 보면 일본어 신개역 2017년도 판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자꾸 같이 따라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시고 읽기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수업 시간 관계상 제가 읽기는 요 정도밖에 못 해드리겠는데요. 개인이 각자 많이 하시고 단어 공부 많이 하시고 읽기 많이 하셨으면 좋으시겠어요. 자, 오늘은 저희가 사도행전 12장 10절 말씀까지 마치고 자, 또 이제 11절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